자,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원에 대한 여러 가지 예제를 풀어보기로 했었죠. 저번 시간에 원 공부했던 것들, 기본적인 용어 정의, 그리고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또 두 원의 위치관계, 접선, 호, 현에 관한 성질들 여러분들 다 복습을 잘 해야 오늘 문제를 우리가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저번 시간에 했던 여러 가지 성질이나 정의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봤더니 하나의 원에서 부채꼴이면서 활꼴이 되는 도형은 반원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자, 여기 지금 중심을 지나도록 해서 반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부채꼴이면서 활꼴이 되는 건 반원이다. 저번 시간에 공부할 때 선생님이 얘기해 줬었죠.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 위에 두 점 AB를 양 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 그랬어요. 그러면 자, AB를 양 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 자, 요걸 얘기하는 거죠. 원의 일부분이니까 자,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자, 호가 되는 거였죠. 그런데 여기는 현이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 틀렸습니다. 그리고 자, 하나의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의 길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거는 중심각의 크기가 같을 때 현의 길이 같고 호의 길이도 같다라는 거 합동 이용해서 증명했으니까 이것도 맞았네요. 그 다음에 자, 하나의 원에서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 그랬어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 할 때 비례하는 거, 중심각의 크기와 비례하는 것도 있었고 비례하지 않는 것도 있었죠. 자, 비례하는 거 두 가지 선생님이 얘기해 줬어요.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비례하고 그리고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비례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얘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자, 5번 현의 수직이등분선은 원의 중심을 지난다. 요거 우리 증명했었죠. 자, 여기다가 현을 하나 해볼까요? 여기다가 현의 수직이등분, 현의 수직이등분을 해주면 그것은 원의 중심을 반드시 지난다라고 해서 이것도 우리 현의 성질 공부할 때 했었죠. 그래서 얘도 맞았고요. 자, 옳지 않은 것은 2번과 4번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봤더니 우리 AC 대 BD의 호의 길이의 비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AC와 BD의 호의 길이의 비. 자, 호의 길이의 비는 우리가 중심각의 크기하고 비례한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고, 그러면 AC에 해당하는 중심각과 BD에 해당하는 중심각이 어딘지 알아야 되겠죠. 부채꼴의 중심각을 찾아야 되니까 AC라는 부채꼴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다가 보조선을 이렇게 반지름을 그어서 중심각을 찾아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AC에 해당하는 중심각인 BOC와 그리고 BD에 해당하는 중심각 BOD의 크기만 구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조건에서 지금 여기 각이 나와 있고 DP의 길이하고 OD의 길이하고 같다 그랬어요. 자, 그거 말고 또 같은 길이 여러분들 엄청 많이 보이시죠? 자, 어떻게 길이들이 같나 봤더니 지금 원에서 반지름 길이가 모두 모두 똑같기 때문에 원에서 삼각형이 나왔다면 그 삼각형은 거의 물론 중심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중심이 들어있는 삼각형은 반드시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더 문제에 편리하게 나오는 경우 정삼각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무조건 중심이 들어가 있으면은 반지름 길이가 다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아, 여기 길이가 다 똑같아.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같다라고 다 하지 마시고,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가 선 그어놓은 것만 가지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각과 이 각의 크기의 비만 구해주면 되겠는데, 우리가 지금 이 그림이 여기 각의 크기, 요 변의 길이가 지금 세 개가 갖고 있어요. 자, 요런 그림 우리가 다각형 할 때 했던 것 같죠? 안 했다고요? 자, 그러면 공부를 안 하는 학생이죠? 했잖아요. 자, 다각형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 세 개가 같을 때 요 각과 요 각의 관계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서 AA, 2A, 2A, 4A 절대 아니죠. 3A죠. 이렇게 해서 그때 수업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아, 결국은 얘하고 얘하고 크기의 비가 몇 대 몇이 되는 거예요. 자, 3대 1이 되는 거죠. 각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15도가 아니어도 상관없죠. 어떤 각이 나와도 상관없는데, 자, 여기 지금 직접 우리가 구했더니 여기 각의 크기가 45도 대 15도가 되면서 호의 길이의 비는 3대 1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자, 요 그림 여기에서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세 번째 문제 할 건데 호 AB가 CD 호의 2배일 때 요번엔 옳은 것을 찾는 문제예요. 지금 계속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뭐 비례하는 거, 비례하지 않는 거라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호의 길이가 지금 2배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중심각의 크기 서로 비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해서 문제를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중심각을 이걸 A라고 하면 얘네 중심각은 2A가 될 것이다. 자, 요 정도만 확인해 놓고요. 현의 길이가 2배가 된다 했죠. 자, 현의 길이 지금 기호로 나와 있는 거 현의 길이 AB가 현 CD의 2배가 된다. 중심각 2배일 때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거 삼각형 그려가지고 삼각형 성질로 우리 확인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중심각의 크기 AOB가 COD의 2배, 요거 맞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AB와 CD가 평행하다 그랬어요. 자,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다. 평행하다라는 거 보여줄 거면 평행선 성질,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엇각의 크기가 같다, 또는 동측 내각의 180도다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동위각, 얘네가 지금 일직선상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동위각이나 엇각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 조건상에서는 도저히 찾아낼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건 그냥 넘어가면 돼요. 이거는 우리가 알아낼 수 없는 성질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삼각형 AOB가 삼각형 COD의 2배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두 개가 같다라는 건 무슨 의미였었나요? 그렇죠. 넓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였죠. 삼각형 AOB의 넓이가 COD 넓이의 2배가 된다. 삼각형의 넓이, 자, 우리 뭔가 넓이가 비례한다, 중심각의 크기하고 그런 거 했었죠. 자, 삼각형의 넓이하고 중심각이 비례했었나요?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었어요. 넓이였어, 넓이. 자, 넓이가 비례한다 그래서 요거 바로 맞다 하면 안 되고 정확하게 기억을 해줘야죠. 삼각형 넓이가 아니라 부채꼴의 넓이가 서로 비례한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맞은 거죠. 그래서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 비례하고 나머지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자, 여기 지금 이 그림에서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중심각 크기 나와 있고 호의 길이 나와 있고 BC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역시 아까 지금 중심각의 크기하고 호의 길이 비례하는 거 계속 연결되는데 이번에는 평행선까지 같이 나오고 있어요. 자, 평행선 어느 단원을 하든 간에 도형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엄청 중요하다 그랬죠. 자, 두 직선이 평행하고 지금 BC에 대한 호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BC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가 20도다라는 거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또 나와 있는 단서를 봤더니 AD에 대한 호의 길이가 14cm 그랬어요. 그러면 AD에 대한 중심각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중심각 알 거면 여기다가 이렇게 또 중심하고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등변 삼각형 또 나오고요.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이 각의 크기는 동위각이죠. 20도. 그러면 얘도 20도 나오니까 이 각의 크기 140도. 그러면 중심각이 140도, 20도, 7배의 관계에 있다면 호의 길이도 7배의 관계, 7분의 1이 나와야 되겠죠. 140도와 20도니까. 그러면 여기에서는 BC의 길이가 2cm 이렇게 금방 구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 봤더니 여기에서도 지금 평행할 때, 자, 평행선 또 나와 있어요. 그리고서 36도에 대한 호의 길이가 7cm일 때 AD, 자, 그러면 AD의 길이, 자, 요 길이를 물었으니까 요거에 대한 중심각 나올 수 있도록 보조선 그어주시고요. 중심하고. 그럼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해서 평행선의 성질 36도하고 같은 각 어디 있나요? 자, 여기 이번에는 동위각이 아니라 엇각의 크기가 쓰이고 있죠. 그럼 여기가 또 36도 되는 거니까 자, 중심각의 크기는 108도 이렇게 나오죠. 이등변 삼각형 해주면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36도일 때 7cm, 108도일 때 AD의 길이. 자, 첫 번째 문제처럼 아주 간략하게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비례식으로 한번 간단하게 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가 금방 나오기는 하죠. 자, 36도, 108도 몇 도? 몇 배의 관계에 있나요? 3배의 관계에 있네요. 금방 안 나오는가 했더니 중심각의 크기가 지금 3배의 관계에 있어요. 그러면 호의 길이도 3배의 관계가 있어야 되니까 7cm라면 여기 AD의 호의 길이는 7cm의 3배, 21cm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우리 접선에 대한 내용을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접선은 원하고 직선이 한 번 만날 때 우리 접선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접선에 어떤 성질이 있었어요? 자, 접선과 반지름, 접점에서 중심과 이루는 각이 90도다라는 거, 그리고 원 밖에 한 점에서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는데 그 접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 있었죠. 그래서 자, 여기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지금 P라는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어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을 그었을 때 요 각의 크기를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내용만 알고 있으면 문제는 아주 간단해지죠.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40도 그러면 x, 여기도 x가 되는 거니까 이 x는 140도 되면서 자, 구하려는 각의 크기는 70도다 라고 우리 금방 확인할 수 있겠고, 자, 두 번째에서는 지금 P라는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접점이 B가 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요 각의 크기를 물었죠. 그러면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접점에서 중심과 이루는 각은 몇 도다 그랬어요? 90도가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 75도 나와 있으니까 여기 15도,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원에서 제일 많이 출현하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15도, 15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구하려는 각의 크기는 150도 이렇게 금방 확인되죠. 자, 여기 그림에서 이제 AC의 길이 X 값을 구하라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적용되는 내용은 뭘까요? 그렇죠. 자, 접선에 대한 성질 아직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안에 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 나중에 여러분 이제 2학년 가게 되면 많이 보게 되는 그림인데 1학년 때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그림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원의 입장에서 보면 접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그랬어요.
그거 이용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A에서 그은 접선 AB가 접선이 되긴 하지만 접선의 길이는 접점까지의 길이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A에서부터 D까지의 길이와 A에서 F까지의 길이가 서로 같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4가 되는 거고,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여기를 찾아주면 돼요. 얘가 6이면 B2의 길이가 6이 되는 거, 그러면 C2의 길이도 6이 되는 거니까 C2와 CF의 길이가 또 접선의 길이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10, 이렇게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다는 성질 이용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문제에서 우리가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나와 있을 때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세 가지 있었죠. 두 번 만나는 경우, 한 번 만나는 경우, 그리고 만나지 않는 경우 세 가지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거기 두 번 만나거나 그 각각에 대한 반지름과 직선까지의 거리하고의 그 R과 D의 범위를 가지고 우리가 이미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걸 바로 적용을 하면 금방 나오겠지만 그거를 이제 적용하는 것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그 조건을 생각하지 않고 그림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번엔 우리가 그림을 한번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합시다. 반지름이 3이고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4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반지름 여기서부터 중심에서부터 지금 여기 길이가 3이라는 건데 중심에서부터 4만큼 떨어진 거리에 하나의 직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에서부터 4만큼 떨어진 거리, 그럼 이렇게 가면 4만큼 조금 더 내려가서 4만큼 떨어진 거리에 하나의 직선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는 경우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떻게 돼요? 만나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반지름이 6일 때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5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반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길이가 6이 된다라는 것이고, 여기서부터 5만큼 떨어져서 5만큼 떨어져서 그러면 요만큼 가겠죠? 여기에 하나의 직선이 있다라는 거니까 그림을 이렇게 살짝 그렸더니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원과 직선이 두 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두 번 만나는 직선을 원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할선이다. 원이 두 부분으로 분할되니까 할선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자, 세 번째는 반지름이 5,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도 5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그러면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5 그리고 여기서부터 5만큼 떨어져서 5만큼 떨어져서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만나는 경우.
자, 한 번 만나는 경우를 훨씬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뭐라고 그런다 그랬어요? 그렇죠. 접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과 직선까지의 거리를 가지고 우리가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했던 거 그림을 통해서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 우리가 두 원의 위치관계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두 원의 반지름이 7cm와 5cm로 되어져 있고 중심 거리가 D라고 할 때 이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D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첫 번째 거 봤더니 두 원의 공통접선이 두 개가 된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위치관계에 따라서 공통접선의 개수 공부했죠. 두 원의 공통접선이 두 개가 되는 위치관계는 어떨 때였어요? 자, 두 원의 위치관계를 우리가 5가지로 정리를 하거나 또는 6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공통접선의 개수까지 했는데 공통접선이 두 개가 생기는 경우는 어떤 경우였냐면 두 개의 원이 서로 외부에 있는 경우도 아니고 내부에 있는 경우도 아니고 두 원이 서로 이렇게 만날 때였어요. 그래서 외부에 있을 때는 공통접선 그 중심 거리하고 반지름의 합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었고 내부에 있을 때는 중심 거리를 반지름의 차를 이용해서 설명을 했었죠. 그런데 여기는 외부에 있고 내부에 있는 게 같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중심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우리가 이걸 중심 거리라고 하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는 7cm, 하나는 5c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두 개를 더한 것과 빼는 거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2보다는 크고 중심 거리가 12보다는 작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줄 수 있겠고, 자, 두 번째에서는요, 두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있을 때 그랬어요. 자, 내부에 있을 때는 우리가 차를 이용해서 바로 확인해 줄 수 있는데 여기는 자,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원을 좀 작게 그려서 이번엔 조금 더 크게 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여기까지 중심 반지름이 7cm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cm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중심 거리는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중심에서부터 중심거리, 중심부터 중심까지 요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 길이는 7에서 5를 뺀 거보다 요만큼 더 짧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거리는 D는 7에서 5를 뺀 거, 두 개를 뺀 것보다 더 작다. 이렇게 내부에 있을 때는 두 원의 반지름의 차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보다 작다 계속 내려가면 안 되고 길이기 때문에 반드시 0보다는 어때야 되겠어요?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번에도 두 원의 위치관계. 자, 그 중에서 지금 외접하는 거, 내접하는 거, 접하는 경우는 중요하게 문제에서 많이 사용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두 개 원의 반지름을 모르는 두 원이 있을 때 외접하는 경우에 중심 거리가 14cm이고 내접하는 경우 중심 거리가 2cm가 된다. 그럴 때 이 두 원의 반지름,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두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외접하는 경우, 내접하는 경우 그림을 그렸어요. 위치관계와 중심거리 이용했을 때 반지름하고 중심거리 이용해서 우리가 그 관계를 정리를 했는데 여기에서 나온 것처럼 다시 그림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외접하는 경우 중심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하나의 반지름과 또 하나의 반지름을 더해주면 14cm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두 반지름의 합을 이용해서 중심거리 표현하고요. 외부에 있을 때에는, 내부에 있을 때는 차를 이용한다고 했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큰 원의 반지름, 그리고 작은 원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그걸 빼주고 나면 중심 거리가 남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에서 반지름을 뺐을 때, 자, 큰 원의 반지름을 R인 걸로 할게요. 그랬을 때 중심 거리가 2cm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지금 미지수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두 개의 반지름을 다 모르고 두 반지름을 더해서 14cm가 되고 뺐을 때 2cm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를 찾아줘야 해요. 자, 이거를 여러분이 2학년 과정에 연립방정식을 배웠다면 연립방정식 풀이를 이용해서 금방 할 수가 있지만 우리는 지금 연립방정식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고, 그래서 자연수라는 조건을 준 거예요. 그러면 더해서 14가 되는 두 자연수 1과 13, 뭐 2와 12, 뭐 이렇게 하다 보면 6과 8. 그런데 그것을 뺐을 때 2가 나오죠. 그래서 8하고 6을 더해주면 14가 되고 8에서 6을 빼주면 2가 되니까 두 원의 반지름은 8과 6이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직접 찾아줘야 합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문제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듣고 있죠? 마지막 문제는 뭔가 확인했더니 이 그림에서 두 원이 지금 두 점에서 만나고 있어요. 그랬을 때 공통현 AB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자, 공통현 두 개의 원이 만날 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공통현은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2등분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 자, 공통현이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이등분된다 이거 있었고, 자, 두 번 만나는 경우 아니고 두 원이 서로 접하는 경우 외접하거나 내접할 때 접하는 점, 접점은 중심선 위에 있다. 그런 두 가지 내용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죠. 자, 그랬을 때 공통현 AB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수직 이등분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A에서부터 H까지의 길이를 구해준다면 AB의 길이는 AH의 두 배가 될 거예요. 그러면 자, AB의 길이는 AH의 두 배를 시켜주면 되는 것이고, 또 AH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 봤더니 두 점에서 만나는데 원의 반지름하고 중심거리 나와 있고요. 이 각이 직각이라고 나와 있어요. 삼각형이 지금 직각삼각형이죠. 그러면 이 삼각형을 우리가 따로 떼서 한번 삼각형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으면 여기 길이가 3, 여기 길이가 4cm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얼마죠? 자, 밑변 높이에서 2분의 1 해주면 되니까 6이 되는 건데 여기가 지금 5로 되어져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지금 밑변을 중심선에 의한 이 5를 밑변으로 본다면 얘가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하면 넓이에 의해서 어떤 내용이 성립하나요? 3 곱하기 4랑 5 곱하기 x의 값이 서로 같다. 이런 내용이 성립하게 되죠. 그 내용을 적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AO와 AO prime을 곱해주면 O prime과 AH의 곱과 똑같다. 이렇게 되니까 그걸 이용해서 AH의 길이를 구해주면 5분의 12가 나오는 거고, 여기에서 AH의 두 배를 시켜주면 AB의 길이가 되니까 얘는 5분의 24cm가 된다. 이렇게 해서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고, 공통현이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이등분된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